안녕하세요. 현선생 중국어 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부터 기초 중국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병음편 첫 시간 운모표를 배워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운모표에 있는 스물네 개 운모를 발음할 수 있다. 그럼 먼저 단운모부터 배워보겠습니다. 단운모는 모두 여섯 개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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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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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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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워, 으, 아, 워, 으, 아, 워, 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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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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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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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 위, 이, 우, 위, 이, 우, 위. 단운모 여섯 개 보면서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아, 워, 으, 이, 우, 위, 아, 워, 으, 이, 우, 위, 아, 워, 으, 이, 우, 위. 이번에는 복음모를 배워보겠습니다. 복음모는 여기서 모두 아홉 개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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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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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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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 V, I, A, V, I, A, V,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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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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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O U R O U R O U 耶耶耶约约约儿儿儿耶约儿耶约儿耶约儿. 복음모 아홉 개를 보면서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I A V I A V I A V R O U R O U R O U 耶约儿耶约儿耶约儿. 이번엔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I A V R O U 예, 예, 알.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I A V R O U 예, 예, 알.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I A V R O U 예, 예, 알. 이번에는 비운모를 배워보겠습니다. 비운모는 모두 아홉 개 있습니다. 그럼 먼저 선생님과 함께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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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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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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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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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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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은, 인, 원, 윈, 안, 은, 인, 원, 윈, 안, 은, 인, 원, 윈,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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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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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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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웅, 웅.
앙, 엉, 잉, 웅, 앙, 엉, 잉, 웅, 앙, 엉, 잉, 웅. 비운모를 보면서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안, 은, 인, wen, 윈. 안, 은, 인, wen, 윈. 안, 은, 인, wen, 윈. 앙, 응, 잉, 웅. 앙, 응, 잉, 웅. 앙, 응, 잉, 웅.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안, 은, 인, wen, 윈. 앙, 응, 잉, 웅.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안, 은, 인, wen, 윈. 앙, 응, 잉, 웅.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안, 은, 인, wen, 윈. 앙, 응, 잉, 웅. 운모표 스물네 개 보면서 선생님 따라 읽어보세요. 첫 줄은 단운모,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은 복운모, 네 번째 줄, 다섯 번째 줄은 비운모예요. 그러면 한 줄 한 줄 따라 읽어보세요. 아, 오, 어, 이, 우, 위. 아, 오, 어, 이, 우, 위. 아, 오, 어, 이, 우, 위. I, A, V, I, A, V, I, A, V. R, O, U, R, O, U, R, O, U. 예, 예, R, 예, 예, R, 예, 예, R. 안, 은, 인, wen, 윈. 안, 은, 인, wen, 윈. 안, 은, 인, wen, 윈. 앙, 응, 잉, 웅. 앙, 응, 잉, 웅. 앙, 응, 잉, 웅. 이번에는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아, 오, 어, 이, 우, 위, I, A, V, R, O, U, 예, 예, er, an, n, in, wen, win, ang, eng, ing, ung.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아, 오, 어, 이, 우, 위, I, A, V, R, O, U, 예, 예, er, an, n, in, wen, win, ang, eng, ing, ung. 다시 한번 선생님과 함께 읽어요. 아, 오, 어, 이, 우, 위, I, A, V, R, O, U, 예, 예, er, an, n, in, wen, win, ang, eng, ing, ung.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再见。